안녕하세요. Jrossi 공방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뵈었는데요. 오늘 만들어 볼 작품은 크리스마스 카드입니다. 이렇게 성탄 느낌이 물씬 나는 빨간색, 초록색, 하얀색 실을 이용해서 트리에 다는 장식이죠. 리스 모양 장식 만들어서 카드에 부착을 했고요. 여기 글씨는 제가 캘리그라피는 할 줄 모르는데 인터넷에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글씨 검색해서 마음에 드는 글씨체로 비슷하게 한번 따라 써보았어요. 지금 이제 뒤에 부착해 있는 요 카드는 캘리그라피 쓰는 그런 엽서용 카드예요. 일반 다이소 같은 매장에 가면은 이렇게 한 10장씩 묶음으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카드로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카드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털실은 같은 종류의 실로 하얀색, 초록색, 빨간색 준비해 주시고요. 기타로 이제 바늘은 모사용 5호를 사용했고요. 표시링, 가위 필요합니다. 그리고 돗바늘도 준비해 주세요. 자, 이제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형코를 커다랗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록색 실로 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초록색 실로 기초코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실 끝을 왼손 검지에서 뒤로 빠지게끔 이렇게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중지와 엄지로 실 끝을 잡습니다. 그리고 사용을 해야 하는 이 긴 실은 손 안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넣어서 살짝 가볍게 쥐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기본적인 코바늘 하는 이런 손 동작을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요. 바늘을 가지고 이제 사슬을 쭉 떠볼 건데요. 바늘은 여기가 뾰족한 부분에 실이 걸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실이 걸려야 하는 실이 있는 쪽으로 요게 향해 있으면 돼요, 바늘이. 그래서 지금 실이 여기 뒤편에 있잖아요. 그러면 바늘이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실을 바라보고 이렇게 해야 걸리겠죠. 자, 이렇게 뒤로 넘어가서 실을 살짝 밀어내면서 아래로 감아서 위에 실과 아래 실의 교차 지점을 같이 잡아주세요. 자, 같이 잡아야 바늘을 빼도 고리가 풀리지 않아요. 같이 잡아준 상태에서요. 바로 또 실에 바늘을 걸어서 반바퀴를 확 틀어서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로 빼줍니다.
그리고서 실을 쫙 조여줄게요. 자, 이렇게 시작코를 만들기 전에 매듭을 먼저 지어봤고요. 자, 여기 툭 튀어나온 매듭 부분 살짝 잡아주시고요. 사슬 떠볼게요. 우리 실 왼쪽으로 들어가서 반바퀴 감고 바늘로 사이로 통과. 이렇게 하나 만들었고요. 또 두 번째 실 왼편 들어가서 반바퀴 감아서 통과. 자, 이렇게 사슬뜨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중지와 엄지는 방금 뜬 코를 잡도록 이렇게 옮겨 잡아주시면 돼요. 여기 있던 손가락을 여기로. 불편하실 때쯤 한 번씩 이렇게 손 위치를 바꿔주시면 돼요. 자, 세 번째 코 해볼게요. 바늘에 바늘을 넣고 반바퀴 감고 통과. 네 번째 바늘을 넣고 반바퀴 감아서 통과. 다섯 번째 바늘 넣고 감아서 통과. 자, 이렇게 사슬을 5코 떴으면 여기 V자 코 모양이 보여요. 이 코 모양을 가지고 코를 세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고리에 걸려있는 거는 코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바로 밑에까지 세주시면 돼요. 자, 이런 방법으로 사슬을 총 18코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18번째 코까지 떴고요. 제가 처음에 이렇게 커다란 동그란 원형을 만들어 준다고 했잖아요. 그게 지금 카드의 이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동그랗게 말았을 때 이 크기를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원형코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빼뜨기를 해볼 거예요. 처음에 시작 지점에 여기 매듭 말고 처음에 만든 여기 사슬코 있죠? 여기에 바늘을 쏙 넣어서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실을 끌고 와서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를 모두 통과해 줄 거예요. 자, 실을 감고 이렇게 이렇게 통과를 해서 이제 원형 코는 만들었고요. 동그랗게 만들어졌죠. 자, 이 상태에서 바로 1단을 떠볼게요. 저희가 긴뜨기 무늬를 총 30코를 할 건데요. 석코는 긴뜨기를 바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긴뜨기 대신에 사슬 두 코, 두 코를 기둥코를 만들어서 첫 코를 대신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실을 감아서 아까 기초코 만들 때처럼 동일한 방법으로 사슬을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두 코.
이 상태에서 이쪽 방향으로 해서 긴뜨기를 총 29코를 해주시면은 방금 뜬 코까지 합쳐서 30코가 됩니다. 방금 뜬 사슬 중에 마지막 두 번째로 뜬 사슬에 이렇게 표시링을 걸어둘게요. 자, 한 바퀴를 다 돌아오면은 첫 코에 빼뜨기를 해야 되는데 그 빼뜨기를 하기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지금 코에 표시를 해두었고요. 이제부터 긴뜨기 한번 떠볼게요. 자, 꼬리실이랑 여기 코 잘 잡고 여기 커다란 원 안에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긴뜨기는요, 바늘을 실에 한번 감아주세요. 바늘에 실을 감고 항상 이렇게 감은 실이 있으면요, 이렇게 헛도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중지로 살짝 잡아주시면 좋아요. 이 상태에서 원형 코 안에 바늘을 넣어서 실 밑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보면은 실 밑에 오른쪽 편에 있어요, 바늘이. 자, 그리고 나서 자연스럽게 실을 걸고 원형 밖으로 빼주세요. 그러면 하나, 둘, 세 가닥의 실이 걸려 있어요. 이 상태에서 바늘을 실 방향으로 살짝 갈고리 부분을 보이게끔 틀어주시고 이 실을 걸어서 싹 반바퀴 감고 바늘에 걸려있는 세 가닥을 모두 통과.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방금 만들어진 긴뜨기 무늬가요, 이렇게 좀 가지런할 수 있도록 첫 코 위치 쪽으로 조금 이렇게 밀어서 정렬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뜨기 무늬 지금 하나 떴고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실을 감고 중지로 살짝 잡고 바늘 속으로 쏙 넣어서 실을 갖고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실을 감고 한 번에 싹 통과 하고 나서 살짝 옆으로 붙여주시고 한 번 더 해볼게요. 바늘에 실을 감고 원형코 안에 넣고 실 밑에서 갖고 나와서 다시 감아서 통과. 자, 이렇게 긴뜨기를 3코를 했고요. 여기 기둥코까지 합치면 총 지금 4코를 떴어요. 같은 방법으로 쭉 30코를 떠볼 건데요. 뒷부분은 제가 조금 빨리 뜰 거니까 긴뜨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앞에 천천히 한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지금 30코 떴고요. 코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코를 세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벌려서 무늬 개수로 세셔도 돼요. 자, 저는 여기 위에 코로 한번 세볼게요. 네, 30코가 맞고요. 혹시 뜨다가 여기까지 지금 위치에 침범하신 분들은 이렇게 무늬를 바깥쪽으로 당겨서 원 안에 모두 이렇게 긴뜨기 무늬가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요. 반대로 너무 이렇게 밀어가면서 뜨시면은 뒤에는 사슬코가 많이 보일 정도로 헐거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손으로 만져서 긴뜨기가 패턴이 손으로 만져서 긴뜨기가 이렇게 골고루 분포될 수 있도록 잘 잡아주시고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빼뜨기를 해서 초록색 실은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빼뜨기 해야 되는 여기 위치 잘 잡아서 자, 고리에 실을 넣었고요. 그 자리에 바늘을 쏙 넣어주세요. 그리고 바늘에 걸려있던 고리는 조여서 빼뜨기 무늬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여기가 조금 타이트한 게 예뻐요. 자, 빼뜨기 해볼게요. 실을 감고 바늘에 걸려있는 실을 모두 통과해줍니다. 자, 이렇게 빼뜨기 하고 나서는 사슬을 하나 해서 매듭을 지어주고 실을 잘라주세요. 매듭 사슬을 하고 났기 때문에 이렇게 더 조여서 이렇게 온전히 조여주시고요. 다시 한번 손으로 좀 정렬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초록색 부분 1단을 떴고요. 이제 2단에서는 하얀색 실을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얀색 실 준비했고요. 자, 코에 바늘을 넣어서 이제 무늬를 뜰 건데요. 여기가 첫 코라고 해서 꼭 여기서 시작을 하지 마시고요. 살짝 뒤로 가서 첫 코보다 조금 뒤에 한 세네 코 정도 뒤에 있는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자, 중지와 엄지로 이 실과 이 초록색 편물까지 다 같이 잘 잡고 실을 걸어서 이 새롭게 시작할 코에 통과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새롭게 실 연결을 했고요. 이 꼬리실들은 모두 편물에 이렇게 왼쪽을 향하도록 빼주시면 돼요. 자, 이제 2단문을 떠보도록 할게요. 자, 사슬 두 코, 두 코 하고요. 여기 시작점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세 코를 해줍니다. 여기 초록색은 긴뜨기였고요. 하얀색으로 지금 뜨는 부분은 한길긴뜨기예요. 차이가 있으니까 조심해주세요. 실을 감고 긴뜨기랑 비슷하죠. 감고 실을 나오는 것까지는 긴뜨기랑 동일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길긴뜨기는 두 가닥씩 두 가닥씩 순차적으로 고리를 빼주면 되는데요. 실을 이렇게 감고 앞에 두 가닥을 먼저 이렇게 뺍니다. 자, 그럼 바늘 이렇게 두 가닥이 남아있죠? 이걸 다시 실을 감아서 두 가닥을 모두 빼줍니다. 이게 한길 긴뜨기고요. 이제 초록색으로 떴던 긴뜨기보다 무늬가 살짝 더 길어요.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더해줄 거예요. 자, 같은 위치에 다시 바늘을 넣고 실 갖고 나와서 감아서 두 코 빼고 감아서 두 코 빼고 다시 실을 감고 바늘을 넣어서 감아서 두 코, 감아서 두 코. 자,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코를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빼뜨기를 하면 되는데요. 빼뜨기 위치는요, 그 다음에 걸려있는 코 두 코를 건너뛴 세 번째 코에 바늘을 쏙 넣어서 실을 걸어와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하얀색 무늬 부분 뜨면서 꼬리실을 좀 살짝 숨겨주었는데요. 이제 하얀색 실은 더 숨기려고 해도 건너가는 코가 있기 때문에 뒤에서 어차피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잘라줄게요. 자, 그리고 뜨면서 초록색 실을 같이 걸면서 떠주시면 돼요. 자, 지금 빼뜨기를 한 상태에서 이 자리에 이제 이 무늬를 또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사슬 두 코, 그리고 나서 감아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나서 두 코 건너뛰고 여기 세 번째 코에 빼뜨기. 이 무늬를요, 계속 이렇게 무늬 한번 뜨고 두 코 건너뛰고 하면은 30코이기 때문에 무늬가 총 10개가 이렇게 생기거든요. 자, 쭉 한번 해볼게요. 사슬 두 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두 코 건너뛰고 세 번째 코에 빼뜨기. 사슬 둘, 한길긴뜨기 하나, 둘, 둘, 셋. 두 코 건너뛰고 빼뜨기. 사슬 둘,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마지막 지점까지 쭉 뜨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무늬까지 하고 나서는요, 다시 처음에 무늬가 시작된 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합니다. 빼뜨기 하고 나서는 매듭사슬 하나 해서 실을 잘라주세요. 더 매듭을 꽉 조여주시고요. 자, 빨간색 실 마무리하기 전에 실 정리 좀 먼저 해줄게요. 자, 이렇게 생긴 예쁜 쪽이 지금 앞면이고요. 뒷면에 보면은 살짝 조금 무늬가 울퉁불퉁한 게 뒷면이에요. 자, 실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초록색 꼬리실은 숨기면서 떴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셔도 괜찮고요. 방금 이제 떴던 하얀색 실 끝에는 사슬만 하고 지금 잘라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숨겨줄게요. 자, 이렇게 긴뜨기가 이렇게 많이 모여있는 요런 데다가 바늘을 넣어서 예, 뒷면에서 이왕이면 실이 자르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잘 숨긴 다음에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2단까지 마무리를 해보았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단 빨간색 실로 장식을 만들어 볼 건데요. 빨간색 실은 이렇게 돗바늘에 넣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이렇게 보면은 코가 이렇게 보이는 데가 있어요. 그쵸? 무늬랑 무늬 사이에 가운데 이렇게 코가 보이는 여기를 기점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코가 보이는 요 자리에 이렇게 무늬를 넣었다 뺐다 해서 한 코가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빼서 이 한 코 자리가 이렇게 바늘 들어가게끔 실을 좀 넉넉히 빼주세요. 한 바퀴 감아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그 다음 무늬, 그 다음 이 코가 보이는 여기 무늬, 여기에다 또 바늘을 넣고 빼서 이렇게 실을 빼주면 여기에 이렇게 실가닥이 보이거든요. 이게 너무 쫀쫀하게 당겨져 있으면 이렇게 오그라들기 때문에 적당히 적당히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그 다음번에 있는 여기 코가 보이는 이 자리에 넣었다 뺐다. 또 그 다음 코에 해주시고, 자, 이런 모양으로 끝까지 해줄게요. 자, 이렇게 첫 지점까지 해서 지금 돗바늘은 뺐고요. 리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실은 리본까지 만들고 나서 예쁜 길이로 잘라줄게요. 자, 먼저 매듭 하나 지어주세요. 자, 매듭 지은 상태에서 왼쪽 실 이렇게 고리 만들고 오른쪽 실을 위에서 밑으로 해서 여기 사이에 리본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좀 모양을 예쁘게 잡아서, 자, 마음에 드는 모양이 나왔으면 가위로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 리스 장식을 만들어 보았고요. 자, 요거를 그냥 여기다 실을 또 하나 걸어서 트리 장식으로 달아도 너무 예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캘리그라피 종이 여기에 글루건이나 순간 접착제 이용해가지고 발라서 이렇게 부착을 해주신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제 크리스마스 문구 써주시면 좋겠죠. 아니면 간단한 손편지를 써주신다든지 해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